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단백질 잘 챙겨 드시고 있으신가요? 그래서 단백질 쉐이크를 사려고 검색을 했는데 더블유피씨, 더블유피아이, 아이에스피 이게 무슨 말이야? 그냥 유명하다는 거 대충 장바구니에 담고 드신 적 있으시죠? 근육 키우려고 혹은 살 빼려고 먹는 건데 정작 내 몸에 안 맞는 걸 고르면
돈은 돈대로 나고.
배만 나오고.
배가 또 아플 수도 있잖아요. 복쌤이 단백질 쉐이크 종류부터 제품 추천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단백질 쉐이크를 아주 많이 들고 왔어요. 유명 제품들 많이 갖고 와서 비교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단백질 종류부터 알아봐야 되거든요. 동물성, 식물성 이렇게 나뉘는데요. 첫 번째 동물성 단백질, 유청 단백질인데요. 이거부터 보겠습니다. 우유에서 뽑아낸 건데 가공 방식에 따라서 세 가지로 나뉘게 돼요. 더블유피씨, 농축 유청 단백. 가장 기본이에요. 가격이 착하고 맛도 고소하고 좋죠. 하지만 우유 속에 유당이 남아서요. 우유를 마시면 화장실로 직행하시는 분들 배가 꾸룩꾸룩 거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더블유피아이, 분리유청 단백입니다. 이것이 제가 추천하는 거예요. 더블유피씨에서 유당이랑 지방을 싹 걷어낸 거예요. 단백질 순도가 엄청 높고요. 소화가 정말 잘 돼요. 유당 불내증 있는 분들 무조건 이걸로 고르세요. 조금 비싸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더블유피에이치라는 것도 있어요. 가수분해 단백이라고 합니다. 이건 단백질을 거의 반쯤 소화된 상태로 잘게 쪼개 놓은 거예요. 흡수는 엄청 빠르지만 맛이 좀 쓰고 비쌉니다. 소화력이 정말 약하신 분들이나 전문 선수들이 주로 찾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크게 두 번째 식물성 단백질 알아볼게요. 식물성 단백질은요, 콩에서 추출한 거예요. 유제품 알레르기가 있거나 비건인 분들께 좋은 제품이죠. 특히 콜레스테롤이 없고 가격도 착해요. 요즘은 완두콩이나 귀리 단백질도 섞어서 영양 균형을 맞춘 제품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종류를 골랐다면요, 제품 뒷면에 영양 정보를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 단백질 함량이에요. 한 번 먹을 때 단백질이 이십 그램 전후로 들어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단백질 함량이 충분한지 확인해야 좋은 단백질 쉐이크를 고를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당질과 탄수화물이에요. 이런 경우도 많아요.
살 빼려고 쉐이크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초코우유였다.
성분표에서 당질이 낮을수록 좋아요. 최소한 당질이 십오 그램 이하는 되어야 된다고 닥터리는 생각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영양성분표 보는 법 알려드렸죠? 당질, 순탄수는요, 총탄수화물 빼기 식이섬유 빼기 당 알코올이에요. 헷갈리시면 총탄수화물과 식이섬유만 딱 보세요. 이 수치가 낮을수록 좋은 제품입니다. 자, 세 번째, 식이섬유의 함량이에요. 단백질만 너무 많이 먹으면 화장실 가기 힘들어지는 거 아시죠? 식이섬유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은요, 포만감도 오래가고 장 건강도 잘 지켜줍니다.
다이어트가 목적이라면요, 식이섬유 함량이 높은 게 유리해요. 네 번째, 인공 첨가물 체크해요. 너무 자극적인 맛이나 향이 강한 건요, 인공 감미료가 많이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가급적 성분표가 심플한 제품을 고르는 게 장기적으로 건강에 좋습니다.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 인공 첨가물은요, 첫 번째, 효소 처리 스테비아, 나황과 같은 것들. 두 번째, 에리스리톨. 세 번째, 알룰로스. 요 세 가지 괜찮습니다. 주의해야 될 것도 있어요. 첫 번째, 수크랄로스, 아스파탐. 두 번째, 말티졸. 세 번째, 소르비톨 같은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가져온 이 제품들 중에요, 어떤 제품이 과연 좋은 제품이고 어떤 제품은 아, 별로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단백질 함량이 이십 그램 이상인 게 좋은 제품이에요. 자, 보면 요 스위치온 다이어트라는 것에는요, 단백질이 이십삼 그램 들어있네요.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요, 음, 단백질이 이십 그램. 이 제품도 괜찮은 제품이네요. 그리고 이 제품도 단백질 이십 그램. 단백질 이십 그램들은 대부분 다 잘 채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얘는요, 음, 얘는 좋은 제품입니다. 그런데 뒤에 보니까 단백질 함량이 십사 그램이에요. 요거는 조금 단백질 함량이 떨어집니다. 이런 제품들 잘 고르는 눈을 기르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당 함량 보자 그랬죠. 총 탄수화물 함량은요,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자, 볼까요? 총 탄수화물 함량은 얘는 십이 그램짜리네요. 약간 높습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요, 십구 그램이에요. 아, 안 좋아요. 십구 그램까지 올라가면요, 탄수화물 함량 좀 많이 높은 겁니다. 자, 세 번째, 이 제품은요, 더 단백이라는 제품인데, 어, 닥터리가 칭찬합니다. 어, 탄수화물 함량 칠 그램, 그리고 단백질 함량 이십 그램이네요. 음, 괜찮은 제품이고요. 어, 여기에 식이섬유까지 이 점 사 그램까지 있으니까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 한번 볼까요? 단백질 함량이 이십일 그램 들어있고요. 탄수화물 함량이 사 그램이에요. 어우, 최고 제품인데요. 이 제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의 탄수화물 함량은 십삼 그램이에요. 그런데 최근에 나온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에 식이섬유가 예전에는 없었는데 추가된 게 있어요. 이 제품 잘 골라서 드시면은요, 탄수화물 함량에서 육 그램의 식이섬유가 빠지니까 훨씬 더 좋은 제품이라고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병으로 된 제품인데요. 어, 탄수화물 함량이 이십이 그램이에요. 어우, 요거는 좀 많이 높아요. 요거는 조금 좀. 이 제품은요, 단백질 함량 이십 그램에 탄수화물 함량 십사 그램, 식이섬유 칠 점 사 그램이에요. 식이섬유 상당히 많죠. 어, 십사 그램에서 식이섬유를 칠 그램 빼니까 탄수화물 함량은 칠 그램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인공첨가물이나 부가첨가물 얘기 많이 했잖아요. 보면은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 같은 경우는요, 효소 처리 스테비아가 들어있습니다. 감미료 중에는 좀 안전한 편에 속하는 거고요. 이 스위치온 다이어트에는요, 여러 가지 나이아신이라든지 다이어트에 좋은 성분들이 몇 개 추가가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프리미엄급 제품이라고 해서 많이들 구입하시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 윔 쉐이크를 보면요, 더블유피아이 분리유청 단백으로 최고 좋은 단백질 썼고요. 제가 이 제품 정말 칭찬하고 싶어요. 탄수화물 사 그램에서 식이섬유 삼 그램 빼면요, 탄수화물 일 그램입니다. 정말 잘 만든 제품이에요. 그리고 효소 처리 스테비아 들어가 있고요. 아주 심플해요. 여러 가지 막 섞지 않고 아주 간편하게 만들고 상대적으로 제가 봤을 때 가성비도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드셨을 때 고소한 맛 위주로 나는 단백질 쉐이크가 진짜 단백질 쉐이크입니다. 너무 달다? 왜 이렇게 맛있어? 이런 것들은 조금 좀 의심을 하고 자세히 좀 들여다 봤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단맛이 강한 건요, 액상과당이나 인공감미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을 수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복쌤이 짚어드릴게요. 과유불급이에요. 단백질 많이 먹으면 무조건 좋을까요? 아니에요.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은 정해져 있어요. 너무 많이 먹으면요, 신장이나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피부 트러블도 올 수 있다고요. 하루에 내 체중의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내지 일 점 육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 다음은요, 보충제는 보충제일 뿐이에요. 쉐이크만 마시면서 끼니를 때우진 마세요. 씹어먹는 음식, 닭가슴살, 계란, 두부 등이 주는 이 포만감과 영양소는요, 쉐이크가 따라올 수 없거든요. 쉐이크는 운동 직후나 너무 바쁠 때만 활용하도록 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단백질 쉐이크 올바로 고르는 방법과 닥터리가 추천하는 제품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